예나 성우님 이런 연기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지금 보고 계시나요? <웃음> 네? 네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대원방송 6기 성우 김민주입니다 와우 어 잠시만 잠시만 들어가 계세요 <laughs> 제가 부를게요 사장님 네. 아, 예. 아, 어, 제가 이번에 불러볼 두 번째 저희 동기는 대원육기의 자존심, 대원육기의 막내 온더탑, 피할 수 없는 카리스마. 아, 아... <laughs> 대원육기의 마스코트 장예나 아... 선생님 모셨습니다. 아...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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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대원육기의 자존심, <laughs> <laughs> 대원육기의 막내 온더탑. 대원 육기의 자존심이 강한 장예나입니다. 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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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어, 혹시 졸리신가요? <laughs> 어, 저보다 톤이 높으신 것 같은데요. 어, 아, 제가 조금 아, 제가 좀 사실 톤이 낮은데 높게 쓰는 편이어 가지고 음. 아, <laughs> 어 아니 <laughs> 아니 본인은 높으신데 낮게 쓰시네요? 아킬레스 성대라고 들어보셨나요? 아킬레스 성대. 아 이게 안돼, 음, 아니, 아킬레스. 아니요. 네 아킬레스 사용하고 있어서. 아. 제두 번째로 잘 쓰는 성대입니다. 아 역시 역시 아마 스펙, 스펙트럼이 거의 두성 머리 끝에서 시작해서 아킬레스 기까지 쓰신다는 거죠? 그러니까. <laughs> 아, 요즘 요즘에 머리 꼭대기에서 소리가 잘안 나오더라고요. 아, <laughs> 아 발끝에서 쓰시는 거예요 그러면? <laughs> 어, 발끝에서 소리가 나오고 머리. 아 발끝에서 아꼭기에서 아, 소리가 잘안 나와요 아 머리 끝에서 쓰다가 점점 내려가서 발끝까지 아. 아. 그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것 같습니다 예. 아. 아킬레스 성재라고 들어보셨나요? 자첫 번째로는 데스티니 차일드의 심소현 연기 한번 들어볼게요 에이 글쎄... 네, 꼭 들어야 돼요 어. <laughs> <laughs> 잠깐만 이분 누구예요? 예나님. 아 요거는 약간 머리 끝에서 내신 건가요? 머리카락 끝에서 냈다고 하아 머리카락 있... 있... 끝에서 내셨구나. 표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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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중... 아... 가늘고 얇고 호흡을 잔뜩 섞어가지고 이제 그냥 버무리면은 하... 이제 가끔 가다가 나오는 소리인데 아... 이게 전날 이틀 전부터 술을 끊어야 되는 아, 소리고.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웃음> <웃음> 이틀 전부터 술을 끊어야 돼. 자 그리고 저클로저스의 서피드 연기 들어볼게요. 예. <laughs> 무슨 일이야? 내 예쁜 몸에 <laughs> 지금 떨어지신 거 아니죠? 거의 15층에서 떨어지신 거아은데아 아프다고요 매니저 매니저 지금 딱 연기를 들었을 때 약간 왼쪽은 좀 선한 역할? 오른쪽은 에? 조금 더 그래도 약간 악당에 가까운 저는 예나 성우님의 악역을 진짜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아 제가 한 악역이 또 뭐가 있어죠? 혹시 그 페어리 테일의 미코였나? 약간 그 고양이 귀하면서. <laughs> 어떡하죠? 방금 그 진동 때문에 확 튀어나버리면 어떡하죠? 그럴 수 있게 없는 걱정은 지워 지워! 왜냐면 벌써 재산이 끝났거든요. <laughs> 악역을 진짜 좋아합니다. 자 그렇다면 저는 그래서 서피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거 제가 선택하는 게 아니라 오빠가 선택하시는 거였어요? 네, 제가 선택하는 거예요. 그럼 <laughs> 뭘 여기다 두고 뭐하시는 거예요? 예나가 제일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제가 정말 정말 <laughs> 정말 좋아하는 지금 예나 캐릭터 두 개가 나왔거든요. 자 일단 슈나이더부터 들어볼게요. 네, 도와주세요. 하... 들리시나요? 야, 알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어, 돌격 준비. 가자. 치아! 친구 마음에 드는 부분이 아, 있죠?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네. 저는 예나 성우님의 남아 연기를 진짜 좋아해요. 혹시 이 캐릭터 잡을 때뭐 어떤 식으로 뭐 디렉이 왔었나요? 아니면 본인이 뭐 이런 식으로 좀 표현하려고 했다 이런 거가 있을까요? 엄청 진지해요. 맞아 요 맞아요. 엄청 용감해요. 맞아요. 기사로서. 음. 자부심과 자긍심이 있는 그런 맞아요. 멋진 친구인데 근데 네. 되게 조그맣고 귀여워요. 맞아, 그게 제일 중요한 부분인 거예요. 늘어갈 사람이라고 노력했습니다. 그거, 아니 그게 너무 좋았다는 거죠. 예나 성호님 아, 아시겠어요? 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예나 성호님 이런 연기 많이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어요? 네. 지금 보고 계시나요? 네? <laughs> 이런 연기를 많이 해. <laughs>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laughs> 항 네. 장예나였습니다. 아, 네. 아, 아시겠어요? <laughs> 꿈을 꾸게 해줄게. 네가 가장 두려워하는 꿈, 영는지 음. 않아. 야. 날 버리지 마. 아 티샤 연기가 개인적으로 너무 좋았어 가지고 저도 티샤를 많이 했는데. 오 감사합니다. 아, 티샤가 사기캐더라고요. 궁 쓰면 애들이 그냥 가서 죽이더라고요. <laughs> 오, 어, 오 그냥, 발목을 붙 예. 잡는 역할이군요. 어, 약간 농락하는 캐릭터 같은 느낌이거든요. 제가 아. 농락하는 거랑 이제 발목 잡는 거 잘하거든요. 아, 아, 그래서 이렇게 갓 연기를 해주셨다. 아, 그, 본인의 음. 연기를 했다. 아, 역시, 역시 이래서 신의 연기가 나온 것이 아닌가. 요런 연기 또 하시기엔 어떠세요? 편해요. <laughs> 꿈을 꾸게 해줄게. 어. <laughs> 저... 네 그런 느낌으로 약간 편한 느낌이긴 합니다 아 좋습니다 제가 약간 좀더 충격받았던 건 조금 티샤에 가까웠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네. 저는 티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츠 메메이 한번 들어볼게요 가속이 정말 굉장하지 않나요? 그리고 저는 유압식 어태치먼트 바로 위기를 보면 서포트 회사 직원들은 <laughs> 관심을 보이고 있어 시선 잡기 성공 어, 녹음실이 터지는 줄 알았어요. <웃음> <웃음> 이거 녹음, 녹음실이 <laughs> 터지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정말 무슨 얘기냐면, 어... 저거 마이크 안 터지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이게 엄청난 힘과 압력으로 이렇게 엄청 짱짱하게 쓰셨잖아요. 어, 어 혹시 이런 거할때 힘들지 않으세요? 어, 힘들죠. <laughs> 당연한 걸왜 물어봐? 약간 이런. <laughs> 아 힘들어요 많이 힘들어요. 아유. 저거 마이크 안 터지나? 다 다음도 들어볼게요. 아 쯔쯔, 참... <laughs> 시간방지 꼬마 녀석한테 대충 당했다고 말. 분해 중에 따마 다만도는 맛있는 달걀 요리가 먹고 싶대다말. 다만. 다만. 에이스, 축구 니다. 퍼즐랜드레곤의 타마조였죠. 일반적인 어떤 사람 캐릭터와 이런 마스코트 같은 캐릭터를 연기할 때좀 다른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되게 표정이 다양하고, 음 맞아 맞아. 그중에 나오는 캐릭터 중에서 가장 성격이 다채로워요. 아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되게 와, 엄청 왔다 갔다 거래요 감정이. 어 예나의 모습과도 약간 어느 정도 비슷한 부분도 있지 않나. 예나가 진지할 땐또 엄청 진지해지는데 엄청 기분 좋고 텐션 올라갈 땐 약간 타마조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 거의 <laughs> 연기를 안한게 아닌가 타마조는 거의 안 했다고 볼수 있죠 아 그래서 저는 타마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의 안 했다고 볼수 있죠 자 요리왕 비룡의 유란이 들어볼게요 일이가 예전에 같이 있던 요리사인데 너한테 뒤지지 않을 만큼 천재 요리사였어 되게 착하고 이게 에너지 있고 뭔가 이런 어떤 초롱초롱한 느낌을 표현하려면 약간 또 어떻게 뭔가 하시는 느낌이 이런 게 있을까요? 어떤 뭐 이렇게 이렇게 어. 좀더 하려고 한다. 뭐 약간 이런 제 성격과 반대로 연기하는 거의 비슷한 <laughs> 느낌이 나오더라고요. 아아 네. 작년아와 다르게 연기하자. 아 그걸 무슨 그걸 중심을 두고 하면 이제 아, 작년 작년아가 연기하자면 이제 능글거림과 아 이제 약간 음... 맞죠 맞죠. 능글거림과 약간, 약간 살짝 느끼하실때도 있잖아요 한 느끼하죠 어 하죠. 맞아요 박냐나와 <laughs> 다르게 연기하자 자 세븐나이츠의 스쿨드 연기 들어볼게요 넌 그걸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하겠지? 손가락 몇개를 가볍게 움직여서 스쿨드 같은 연기를 할때좀 느낌이 다른 게 있을까요? 어린 아이의 목소리로 어른스러운 성격을 표현하려고 했던. 아 이런 게 사실 진짜 어려운 거거든요. 사실 표현하는 입장에서. 아 어, 맞아요. 맞아요. 이게 왜냐하면 바로 연상되는 말투와 소리가 연결되는 게 있는데 그거를 떼어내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거를 각각의 따로따로 가져간다는 게 사실 진짜 어떻게 보면 진짜 말을 가지고 놀아야 되는데, 이런 거를 진짜 잘 표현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진짜. 아. 그래서 저는 스쿨들을 네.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마피아 42 보이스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토록 희귀한 샘플들이 넘쳐나는 도시라니. 날 죽여줘. 그럼 도와줄게. <laughs> 좋아. 제대로 찾아왔어. 아, 역시 이 느낌이야. 좋아. 어서 날 죽여줘. 난 나쁜 편이라고. 이렇게 약간 눈알이 나간 것 같은 연기가. <laughs> 매력적이어서 가져와 봤는데 요런거할때또요런 <laughs> 캐릭터 각자를 표현할 때또 약간 뭐 캐릭터 잡으신 게 있을까요? 어... 네? 좀 약간 좀호 호흡을 네 이렇게 했습니다. 네네. 아, 네? 왜 이러는 걸까요? 아아 아, 방금 하신 거예요? <laughs> 아 방금 그걸로 하신 표현을 하신 거죠? 약간 이렇게 호흡, 호흡을 이렇게 아 이런. <laughs> 혹시 풍선에 바람 했어요. 빠졌나요? <웃음> <웃음> 바람... <웃음> 그런 느낌으로 했습니다. 아, 호흡을 잘 신경 쓰면서 연기를 하셨다. 네. 좋습니다. 자 아기 상어 올리 한번 들어볼게요. <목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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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거 엄마한테 보여드렸는데 <목소리> <네네네>. <목소리> 엄마가 저랑 똑같이 생겼대요. 머리 없고, <laughs> 무슨 소리야. 음, 음, 눈 땡그랗고, 얼굴 동그랗고 노랗고, 그래서 엄마가 또 저랑 똑같이 생겼대요. 아 일단 귀여워요. 올리 <laughs> 너무 귀여운데요. 또 저랑 똑같이 생겼대요. 전체적으로 뭔가 이런 텐션이 있는 연기도 되게 엄청 잘하시면서도 그 다음에 지금 그런 게 느낌이 지금 되게 다른 것 같아요. 왼쪽은 되게 어떤 딱 음산하게 호흡으로. 딱 깔고 가면서 하는 게 있고 또 오른쪽 올리는 되게 텐션과 힘이 되게 좋으면서 짱짱하게 어떤 되게 밝은 느낌 이런 게 되게 좀 대비되는 것 같아서 어, 어떤 쪽이 좀더 연기하기 편하세요? 아무래도 과 과제 네 <laughs> 이렇게 하면 되나요? 더끈 얼기를 길을... 어, 좀더좀더좀더 예하게 어, 좀더 뭐라고요? <laughs> 뭐라고요? 그렇게 연기하시면 됩니다. 아 그렇다면 과학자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okay. 과학자 okay. <laughs> <laughs> 자 씩씩하고 거친 소년 들어볼게요. 내 이름은 큐타야! 오타키 큐타! 또 꼬마라고 부르면 이 칼로 확배워버릴 거야 이 아저씨야! 그야 당연하지! 난 토노사맨 공연이 있으면 무슨 일이 있어도 꼭 보러가! 어자 큐타 혹시 이렇게 큐타가 소리를 살짝 어떻게 보면 조금 어, 긁었다고는 할까요? 예. 이렇게 좀 표현을 하셨잖아요. 이런 예? 역시 목에 좀 데미지가 가진 않으시는지. 아, 지금은 절대 못 하는데. 어, 어 그런가요? 그때 당시에는 이것저것 시도해 보고 싶어서 진짜 많은 걸막 시도해 봤던 거. 근데 저 소리 쓰면은 다음 날 소리가 안 나와요. 아, 약간 데미지가 확실히 가는. 긁어야 되니까 또 음, 그쵸, 그걸 그쵸, 너무 그쵸. 많이 긁었어 해가지고 자 오로라 공주님 들어볼게요 나는 무엇의 여왕이고 그러면서도 인간이야 서로서로 음. 서로 배려할 줄도 알아야지 이모들 다들 기다리는데 순서 지키셔야죠 안 돼요 어 핀... 외화 연기 저희 들어봤습니다 혹시 외화 연기는 애니왕 연기와 할때좀 차이점 있으신가요? 어, 캐릭터 마다의 차이. 음, 그죠맞맞맞 얼굴 표정 마다의 차이가 좀더 강한 것 같아요. 음. 뭔가 애니나 뭐외화다 이렇게 딱 단정직 다기 보다는. 그 미세하고 미묘한 차이를 맞아, 맞아. 다 맞춰 주려고 하니까. 음, 네. 좀 맞아요, 맞아. 스무스하게 표정도 바뀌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음. 맞추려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연기도 조금씩 달라지는 게 조금 있는 것 같아요 표정에 맞추시는군요 약간 그러고 보면 네 그렇죠 표정에 맞춘다 아 좋습니다 아, 그래서 감사합니다 오로라를 선택하도록 할게요 어, 반짝거리는 애들 등장했네요 어, 반짝거리는 아 이렇게 채도가 높아 얘네들은 <laughs> 이 친구 이름이 뭐였죠? 얘가 바다예요 바다, 바다. 아 얘가 어플몬의 바다 예. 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맞아. 어플몬들한테 의지할 게 아니라 인간이 내가 성장하지 않으면 안 돼. 난 반드시 주인공이 될 거라고. 아, 어, 이미 주인공 아닌가요? 어, 얘가 <laughs> 모든 그런 주인공들에 대한 동경이 있어 가지고 머리에 다 고글을 쓰고 다니는 거예요. 어. 약간 중성적인 연기하실 때 되게 매력적이신 것 같아요. 어, 이 캐, 캐릭터를 너무 남자이로 표현해 버린 음. 음. 어색할 것 같은 거예요. 정말 섬세하고 미세한 감정 컨트롤 자체를 아, 그래도 내가 좀 편한 톤으로 해, 해서 차라리 연기적인 부분을 좀더 신경을 써야겠다. 감정을 그더 생각... 신경 쓰셨군요. 네, 감정적인 부분을 좀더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아 그래서 이 연기들을 때어 되게 뭔가 약간 살짝 소름돋으면서 되게 좋았습니다. 자, 다음은 라비 엘소드의 라비 들어볼게요. 라비. 라비는 요즘 춤도 열심히 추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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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래도 하고. 음, 음, 음. 어 좋습니다. 라비도 너무 너무 귀엽지만 사실 바다도 귀엽거든요. 그렇죠 귀엽죠. 바다의 또 연기가 또 개인적으로 제가 또 좋았기 때문에 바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큐이 들어올게요. 큐이는이 네. 도장할 거야. 너 보려지. 어떻게 볼 거야? 자, 큐이는 약간 어떤 친구인가요? 돈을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아, 그런 거 왜냐면 제가 되게 <laughs> 연기도 그렇고 약간 되게 욕심 이 있는 그런 에이, 친구처럼 느껴 가지고 하는 그런 친구라서. 아 돈을 에이. 좋아하는 어 친구입니다. 아우, 저희 같네요. <웃음> <웃음> 에이, 에이. 엄청 좋아하지. 더 좋아하지. 에이. 아, 더 좋아해. 장난이고요. 안 되지. <laughs> <laughs> 아니 무슨 고주파 소시더라고요? 이거 <laughs> <laughs> 고주파를 갑자기 돌고래 소리가. <laughs> 녹음하기 전 전날부터 술을 안 마시고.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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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놈의 술. 또 야식도 안 먹고. 응. 역류 역류성 식도염 도지면 안 되니까. 아 절대 안 돼, 저 절대 안 되죠. 성우들이 조금 더더좀 신경 많이 쓰는 네. 것 중에 하나죠. 비염처럼 약간 다 조금씩 있는. 어 맞아요. 그리 음. 목이 목소리가 안 나오니까 야식도 안 먹고. 팔강입니다. 자 지금 티샤와 마피아의 과학자가 붙었는데 어, 티샤를 조금만 더 들어볼게요. 해냈어 영혼 더는 보이지 않아. 어. 티샤가 엘프리데를 정말 좋아해요. 어 네네네. 항상 엘프리드 곁에 있, 있고 싶어 하는데 음흠. 그 외에 사람들한텐 딱히 관심이 없는. 음. 그래서 네. 티샤가 뭐 악몽을 꾸게 줄게. 그런막 나쁜 빌런처럼 느껴지는 게 아니라 되게 처연한데 또 이렇게 분위기 있으면서 저런 데서 뱉 테니까 더 매력적인 거예요. 저 얼굴 보면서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저런 얼굴과 음. 저 티, 티샤의 뭐 상황이라든지 음. 이제 엘프리드를 좋아하는 마음 그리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능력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음. 전부 다 통틀어서 좀 차연하게 연기하려고 최대한 노력했던 것 같아요. 자다 과학자 들어볼게요. 떠 <laughs> 있고 아무렇게나 해버리지. 오. 아, <laughs> 비가 기화되는 것만 같아. 오, 좋습니다. 차분한 연기. 어, 어떤 하... 이걸할때 약간 반전 매력을 확실히 느끼는 것 같아요. 예나한테서. 그래서 하... 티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두번째 크로우 조금더 들어볼, 들어볼까요 안그래 세라 아니 셀러문네가 가진 스타올씨를 가져가야겠다 오케이 자 크로우고 오로라도 들어볼게요 뒤에 조금 더 물어볼게 있는데 그래요 얼스테드랑 무어스가 화합하는게 가능할까요 자 두개 다 들어보셨는데 둘다 어떻게 보면 강단 있는 그런 느낌에서는 어, 네, 그렇죠. 조금 더 공통점인데 약간 선한 역할이냐, 악한 역할이냐, 어디에 있느냐에 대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악당들도 요즘 이제 커가지고 생각이 드는 게 마냥 음. 악하다고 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악당도 사실 서사가 따지면 눈물 나거든요. 어, 그런 느낌으로 저는 그래서 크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느낌이죠? 온 <laughs> <원더스> 느낌인거죠? <laughs> 마냥 아하다고할 수는 없 엄청 색감이 진한 애들 나왔네 오, 채도 높아요 밝아요 밝아 자 타마조 들어볼게요 들자마자 <laughs> <laughs> 토하고 <laughs> <더> 있어 웩웩드 흐름이 막혀있는 곳은 매가 딸기 아이스크림 바다도 좀더 들어보겠습니다 하지만 바이로몬을 쓰러뜨리지 않으면 전세의 막을 수 있는 건거 아니야! 이런 어떤 행복한 캐릭터와 약간 조금 이런 감정적인 캐릭터가 있으면 어떤 게 준비하기 조금 더 까다로우신가요? 와전둘다 준비하기 엄청 힘들었는데. 와, 그렇구나. 왜냐면 음. 타마존은 진짜 진짜 몇초 단위로 바뀌어요, 얘가. 아니 근데 이, 이 아까 살짝 얘기했지만 이 친구는 거의 외화 녹음 수준으로 표정이 바뀌어서 <laughs> 맞죠, 진짜 중간입이랑 중간 표정이 계속 바뀌는 <laughs> 친구여가지고 계속 바뀌어서 아쟤도 엄청 연 그리고 대사가 엄청 많아요 말도 맞아요. 빠르고 이 친구 그리고 또 그... 설명하는 친구여가지고 어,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저저 저 바다 같은 경우는 감정 연기를 엄청 해야 돼가지고 음, 이 친구 표정 <laughs> 보세요 막박 감정적인... 별로 안 넓네 부럽다. 아, 부럽다 어, 머리숱도 어, 많아요 어? 잠깐만 <laughs> 어, 갑자기 왼쪽으로 마음이 좀 기는데요 아! <laughs> 자 그러면 저는 타마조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8강 마지막 자 스쿨드와 서피드 있습니다 스쿨드 뒤에 들어볼게요 어려워 이미 아주 오래전부터 오, 스쿨드 뒤에 서피드도 좀더 들어 볼게요. 아빠! 살려 주세요. 살려 주세요. 분위기 있는 엄청 약간 음산하고 스산한 느낌과 엄청난 발성. <웃음> 서피드가 <웃음> 만났어요 <웃음> 자, 서피드는 혹시 캐릭터 잡을 때 어떤 디렉션이 좀 오셨었나요? 이 친구가 무슨 아이돌 뭐 그런 거지 않았나 가수지 않았나요? 악당은 아니었어요. 원래부터 음. 악당은아니었고 그리고 그 아이돌과 그런 것에 대한 어, 어 맞아요 아이돌이죠. 그 그쵸 그쵸 무대했던 요... 기억이 있어요. 맞아요. 무대를 했다기보다는 자칭 아이돌. 아난 아이돌이야 음. 막 이러면서. 네 그, 그런 그런 느낌. 음. 네. 그러니까 뭐랄까 끝나고. 와 힘들었겠다 약간 요런 우리 예나 를 생각을 하면서 서피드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4강이에요 두개 남았습니다 마스코트 캐릭터와 어 터프한 여자 아 지금 분위기가 너무 달라가지고 뭐를 선택해야 될지 여기도 써있지만 차갑고 섹시한 악당 이렇게 써있는데 요런 거를 사실 또 예나가 잘 소화할 수 있는데 어, 들었을 때 약간 매력적으로 다가오는 것 같아요 네. 저는 그래서 크로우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티샤와 서피드 와 텐션부터 다르다 아 진짜 텐션부터 다르다 와 어떻게 해야 되지 티샤는 녹음할 때좀 어땠나요? 근데 오히려 티샤가 좀더 감정적으로 좀 힘들었을 것 같아요 약간 좀 이렇게 쓰는 게 그, 그... 어, 스펙트럼 넓게 표현할 수 없는 캐릭터다 보니까 그쵸, 맞아요. 그 한정적인 표현 중에서도 섞어서 섞어서 써야 되기 때문에 좀 머리를 많이 썼던 캐릭터 같아요. 음, 티샤가 왜냐면 진짜 저런 캐릭터들이 사실 아이씨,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그런데 느낌 내기가 음. 진짜 뭔가 조그만한 차이로 딱딱 달라지기 때문에 어, 맞아요, 맞아요. 되게 되게 섬세하게 컨, 컨트롤을 해야 돼가지고 티샤 들었을 때 조금 충격적이었기 때문에 티샤를 선택하더 하겠습니다 결승전에 자 아, 세일러문의 크로우와 아, 사이퍼즈의 티샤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음 저는 마음속으로 정했어요 혹시 정하셨나요 예나 성우님도 아저 이제 저기도 정해도, 정해도 되는거예요어 아니요 <laughs> 제가 정할건데 아. 혹시 <laughs> 저, 제가 정할거예요 제가 저는 티샤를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어, 티샤 축하해 해냈어 영원히 더는 보이지 아 아, 어, 티샤. 오늘 어떠셨는지 한 말씀, 어, 소감 부탁드립니다. 어, 네. 재밌었어요. 어 재밌었나요? 아, 이걸 했었지, 맞다. 했던 것들? 음. 그런 것들을 다시 상기시켜주시고 음흠. 그리고 그때 기억이 다시 나면서 막 엄청 열심히 노력했던 부분들이 생각나면서 음. 어, 저 스스로 되게 뿌듯하고 장하다라는 아. 생각도 들고 아. 그때 그캐릭터 연기할 때 엄청나게 성심성의껏 연기를 했었거든요. 당연하죠. 물론 모든 음. 성성님들이마찬가지시겠지만때 음. 감정이 막 떠오르면서 되게 재밌게 한것 같아요. 아 오늘 또 약간 예나의 이모저모 다게 좀 같이 들어봤는데 제 동기 예나도 많이 사랑해주시고 또 좋은 곳에서 볼수 있기를 바라면서 자 오늘 음성 월드컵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